자주국방의 원칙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을까요? 케이비에스 보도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 전구, 이 전쟁에서 군사작전이 이루어지는 구역, 이 전쟁 구역의 줄임말입니다. 각국의 군은 육, 해, 공, 나아가 또 우주와 사이버 공간까지 전쟁 구역을 상정한 다음 그에 따라 작전을 짜고 병력을 배치합니다. 최근 일본이 하나의 전구, 이른바 원 시어터 구상을 미국에 제안했습니다. 기존의 전쟁 구역인 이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에 더해 한반도까지 하나의 전구로 묶자는 내용입니다. 이 중국 견제에 사활을 건 미국과 발을 맞추려는 의도일까요? 이 원 시어터 구상이 가시화될 경우 전쟁 시 한반도엔 어떤 변화가 생기는 건지.
한반도의 일인데 한미일 군사협력체라 강조만 할 뿐, 일본은 한국과 아무런 상의 없이 한국의 동의도 없이 미국에 제안했고 미국은 한국 의견은 묻지도 않고 승인했습니다. 윤석열이 삼 년 동안 망쳐놓은 대한민국의 현재 위상입니다. 무시당하기 싫으면 더욱 앞장서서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힘을 키우고 대한민국이 한미일 군사협력에서 이탈할 경우에 미국과 일본이 입을 손해를 상기시켜줘야 합니다. 미국이 일본과 한국을 엮으려 할 때 약간의 불편함이 한국에서 발생하는 걸 미국은 당연히 싫어하지만 당연한 듯 받아들입니다. 미국은 얻으려는 중요성만큼 한국에게 여러 부분에서 성의를 보이는 것은 미국에겐 어렵지 않습니다. 핵이나 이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고 주권과 자존심으로 불편을 표하는 한국은 오히려 존중받는 미국의 상대가 된다는 걸 우리는 노무현 정부와 문재인 정부에서 이미 경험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내 힘과 남의 힘의 차이를 자각하고 함께 망할 정도의 힘과 스스로 지킬 힘을 갖춰야 합니다. 내 힘이 아닌 것을 내 힘인 것처럼 착각하지 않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미국과 주한미군은 분명하게 국방에 도움이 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어느 순간 도움의 크기보다 위험의 크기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커질 때가 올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미국이 입에 달고 살았던 것이 대한민국의 미군을 계속 주둔하는 것이 맞냐는 것이었습니다. 일본만으로도 아태 전략에 아무런 지장이 없었습니다. 한국은 돈 먹는 하마임에도 인권과 민주주의가 기대에 못 미치는 나라. 북한을 핑계로 핵무기와 미사일 개발에 언제든 뛰어들 나라로 미국은 인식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한 건 중국의 경제가 급속하게 팽창하고 군사력에 집중 투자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언제든 미국에 저항할 수 있다는 인식이 생기면서 바뀌기 시작하더니 덩달아 한국의 경제도 개도국의 경제를 넘어서고 군사력이 북한을 넘어서면서부터 미국의 인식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돈 먹는 하마가 아니라 아태평양 전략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인식이 미국에 생겼습니다. 시진핑이 집권하고 한국은 미국이 버릴 수 없는 전략적 카드가 되었고 장담하건대 지금은 주한미군 주둔을 굳이 애원하지 않아도 미국이 완전히 철수하는 일 자체가 없을 것입니다. 한국이 미국의 군사경제 동맹으로 남아주는 것이 미국은 내색하지 않지만 미국에게 커다란 이익입니다. 중국이 목말라 하는 것이 언제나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일본의 종속되라는 식의 군사적인 측면에서 미국의 일방적인 요구가 협박 비슷하게 지속되고 각고의 노력으로 통일의 분위기가 성숙되었는데 미국이 통일을 노골적으로 방해하거나 미국과 일본이 제이의 육이오를 계획한다든지 해서 어쩔 수 없이 중국과 가까워져야 한다면 대한민국의 경제력과 군사력으로 볼 때 일본은 지금보다 세 배, 미국은 지금보다 두 배 정도의 군사 비용을 아태 지역에 쏟아부어야 합니다. 따라서 파국으로 국가 관계가 끝날 만큼 미국은 어리석은 나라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적정한 선만 유지하면 서로가 다른 이유로 서운한 일은 있어도 한미동맹은 깨질 일이 없습니다. 최소한 주한미군 주둔을 두고 대한민국이 미국으로부터 협박을 받을 처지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별다른 위협도 없는데 우리가 먼저 미국을 버리거나 일본을 군사적으로 적대하면 안 되는 이유가 중국과 러시아는 물론 북한까지 태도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일본을 버리는 일이나 일본이 미국을 등지는 일은 진주만 폭격 같은 극단적인 사건이 서로에게 일어나기 전까지는 일어날 리 없고 미국이나 중국, 일본이나 중국은 언제든 화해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우방국이 될 수도 있는 나라인 만큼 휴전 상태인 대한민국은 통일이 되기 전까지 자주국방에 전력을 다하고 먼저 나대지 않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미국에게 있어서 일본이 미국을 버리지 않는 한 일본보다 높은 가치를 지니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일례로 일본이 모종의 이유로 우리의 허락을 구하지 않고 헌법상 우리 영토인 북한을 침략했다 했을 때 일본은 미국의 허락을 이미 받은 상태일 것이며 우리를 위해 북한에 대한 우리 권리를 미국이 인정하거나 미국이 일본이 불편해질 결정을 하지 않는다. 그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일본 단독으로 어찌해볼 수준을 이미 넘어선 상태이고 일본이나 한국의 미군이 있으니 전면전 같은 한일 전쟁이 일어나진 않겠지만 일본의 과실로 소규모 전투가 일어난다 해도 미국이 우리 편에서 나서줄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일본이 패망한 지 채 십 년 정도 지난 시간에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의 무력으로 독도를 일본이 침탈했을 때 미국의 행동이 가장 좋은 예라 할 수 있습니다. 자주국방의 원칙은 주한미군이 없다는 전제와 미국이 동맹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국방태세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주한미군은 영원불변이고 한미동맹도 영원불변이다 생각하고 국방계획 원칙을 세운다면 그 조건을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의 국방의지를 대신 팔아넘겨야 합니다. 일본은 미국의 모든 똥을 받아먹겠다는 듯이 행동하지만 실상은 자위대를 정상적인 군대로 만들고 미군이 없어도 중국과 맞설 만큼의 군사력을 확보하려는 것이 일본이 추구하는 최종 목적입니다. 주일미군을 당장에 쳐내거나 미국에 대항할 수 없는 일본의 처지를 인정하고 미국에 종속되는 모습으로 철저하게 이용당하면서 목적을 향해 후퇴 없이 가고 있습니다. 일본이 나름 강하다 해도 중국과 러시아 중 어느 한 곳도 일본이 넘볼 수준이 아니고 일본은 중러와 영토 분쟁도 겪고 있습니다. 일본에게 미국은 중러에 그나마 큰소리 칠 수 있는 배경이며 지금의 위치를 위험 없이 유지하려면 일본은 미국이 싸는 모든 똥을 자발적으로 받아먹어야 합니다. 미국에게 일본이라는 나라는 미국의 똥을 자발적으로 받아먹는 국가로서 무척 소중합니다. 일본의 행위는 철저하게 계산된 것입니다. 미국이 용인할 만큼만 요구하고 사고를 칩니다. 군대가 없어도 대한민국이 감당하기 버거울 만큼 군사력도 키웠습니다. 미국의 용인 없이, 미국의 이익 없이 일본의 경제력과 군사력은 강해질 수 없었습니다. 선을 넘은 경제력은 미국이 한번 정리했습니다. 반면 군사력은 일본이 더 키우길 원합니다. 일본은 미국의 전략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미국을 대신해 중국의 역할을 하고 싶어서 군사력을 키운다 말합니다. 미국은 일본의 속셈을 알면서도 천구백오 년처럼 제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는 돌고 돕니다. 우리만큼 일본의 속성을 잘 아는 민족도 없습니다. 한반도는 일본에게 포기할 수 없는 교두보로 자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옛날의 한국이 아니지만 중요한 건 일본 극우들의 사고가 그렇다는 것이고 우리는 일본에 이용당할 수 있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일본이 미국의 강력한 우방으로 남은 채 실질적으로 그늘에서 벗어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하다 하겠습니다. 그 시기가 그리 멀지 않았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동등한 한미일 안보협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적어도 한국과 일본은 동등해야 하고 자율성을 침해당하는 어떤 의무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지금의 한미일 안보협력은 일본이 원하고 미국이 대한민국에게 주권국가의 군사력을 넘기라 강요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구도는 대한민국의 위험한 협력입니다. 가장 큰 수혜자가 누구인지 냉정하게 살펴야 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사고와 내가 조금 손해보고 말겠다는 사고는 국내용으로 그쳐야지 국제용이 되면 등신 취급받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국방의지라면 정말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 년 상황으로 일본이 오판할 수 있고 천구백오 년과 비슷한 상황을 만들려 상임이사국들과 거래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 년 상황, 미국이 우리를 거래 대상으로 삼아 일본과 가쓰라 태프트 밀약으로 일본 침탈을 인정했던 해입니다. 당시에 태프트는 미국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미국은 우리를 거래 대상으로 삼아 한반도를 남북으로 나눴습니다. 당시 소련은 일본의 북부 영토를 원했고 당시 일본이 미국의 주적이었음에도 우리를 거래 대상으로 내다 판 것입니다. 소련에 의해서 북한은 중무장하고 있었고 미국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천구백사십구 년까지 미국은 국군에게 변변한 무기 하나 넘겨주지 않고 일본으로 그냥 철수해버렸고, 그것도 부족해서 천구백오십 년에 애치슨 라인이란 것을 긋고 미국은 한국을 지키지 않는다 세상에 굳이 공표했습니다. 수류탄 하나도 변변한 게 없었던 국군인데 이승만은 미국이 전쟁 일어날 수 있으니 북한을 자극하지 말라며 말렸지만 북진 통일하겠다며 매일 북한을 자극했고 철수를 고민하던 미국의 미군을 철수시키는 명분을 주었습니다. 무기를 남겨두면 이승만이 전쟁할까봐 무기를 모두 가지고 철수해버렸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으로 진행되는데도 이승만은 북진을 계속 외치고 전쟁을 대비하는 어떤 준비도 하지 않았습니다. 일본으로 철수한 미군을 북한이 두려워해서 자신이 아무리 자극해도 남침하지 못할 거라 오판에 빠졌던 것입니다. 지금은 반대하지만 막상 전면전이 발발하며 미국이 즉시 달려올 것이다 판단하고 미국이 참전하면 자신이 통일 대통령이 된다 생각했습니다. 잠시 한때지만 당시 국군이 북진해서 개성을 점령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와 상당히 오버랩됩니다. 이승만은 국민에게 용감한 지도자, 통일을 이뤄줄 지도자로 보이려 애를 썼습니다. 이승만은 정권 유지에 도움되는 일이라며 자국민을 학살하는 짓과 정적을 제거하는 짓을 공산당을 내세워 아무렇지 않게 자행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일월에 대마도와 한반도 사이에 애치슨 라인이 그어지자 미국을 두려워하던 스탈린과 김일성의 오판을 불러왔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우리 국토는 모두 파괴되었지만 일본은 패망해서 경제적으로 부흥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나라가 그릇된 지도자와 관료와 외세의 계략으로 초토화되었던 천구백 년대부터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이런 역사적 사실에서 교훈을 얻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역사를 멋대로 비틀어 미국과 일본을 물고 빠는 소위 보수를 참칭하는 집단. 알고 보니 뉴라이트보다 더 뉴라이트였던 윤석열이 집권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한민국이 겪은 위기보다 윤석열의 집권 시기는 국내를 넘어 국제 분쟁에 뛰어들 뻔한 훨씬 더 큰 위기였었습니다. 이승만의 그릇된 부분만 철저히 담고자 했던 윤석열. 윤석열이 아직 대한민국 대통령이었다면, 윤석열이 계엄에 성공했거나 이천이십칠 년까지 임기를 유지했다면, 윤석열은 한반도를 전시에 준하는 상태로 만들어 미국과 일본이 원한다는 이유로 자신의 종신 집권에 도움이 된다는 이유로 제이의 육이오를 일으켰을 것이고, 미국과 일본이 관여된 어떤 곳이든 구분하지 않고 전쟁의 위협 속으로 자발적으로 뛰어들었을 것입니다. 북한이 핵을 가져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일본이 북한을 무력으로 침공해도 우리 영토라 주장하기는커녕 일본을 지원하려 했었을 것이오. 그래서 일본이 이기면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북한 영토가 일본의 권리가 되는 상황을 용인했을 것입니다. 상대가 일본이라며 일찌감치 꼬리를 말았을 것입니다. 어떤 이유로든 중국과 대만 사이에 전쟁이 발발하면 미국과 일본이 원한다는 그 하나의 이유로 어처구니 없는 여러 이유를 들먹이는 윤석열에 떠밀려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달려가 피를 흘려야 했으며, 대한민국은 지은 죄도 없이 윤석열의 뻘짓 때문에 중국과 전면전 상황을 맞이하는 상황에서 북한의 군사동맹이 된 러시아 군과 북한군이 휴전선을 넘어 침략해오는 일도 감당해야 했을 것입니다. 중국과 일본이 충돌해도 일본을 대신해 중국을 공격하고 중국으로부터 공격받는 신세가 될 수 있었습니다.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언제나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래야 했을까요? 북한의 소행인 것처럼 미군을 살해해서 미국의 북한 공습을 유도하려 윤석열은 계획했었습니다. 계엄이 성공했다면 미국이 말려들지 않았다 해도 윤석열은 북한을 중화기로 도발했을 것입니다. 윤석열 같은 우방은 적보다 더 큰 피해를 미국에 줄 수 있어서 뽑아 먹을 수 있는 것만 뽑아 먹고 중요한 동맹으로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미국은 굳이 전쟁까지 원하지 않습니다. 군사적 긴장감만 적정선을 유지하길 바랍니다. 미국의 군사력 도움을 한국이 필요로 하는 수준만큼만 유지되길 원합니다. 미국이 보기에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고 일본이 희망하는 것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위협에서 귀찮지만 미국이 한국을 지켜주겠다. 최소한 공동의 이익이고 적어도 아태전략상에서는 미국의 이익이지만 한국의 이익인 것처럼 포장해서 한국은 일본이 원하는 그림대로 움직이라 말하는 미국과 일본의 이익이 맞아떨어져서 한국이 위험 상태에 항시 대기하는 상황이 윤석열로 인해서 그런 일이 벌어질 뻔했습니다. 철저한 미일의 군사적 따까리 역할. 윤석열은 이미 약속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비슷한 말과 요구를 해오면서 전임 정부의 약속을 들먹인다면 그것은 빼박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윤석열이 민주당이 장악한 국회를 의식해서 미일과 조약을 맺지 않았으니 그것만으로도 천만다행입니다. 일본이 원하는 건 천구백삼십 년대의 상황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전쟁을 통해 당시의 힘을 발휘하는 건 일본 단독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점령하고 식민지는 만들지 못하더라도 미국을 등에 업고 미국이 원하는 경비를 부담하고 미국이 불편해하는 수고를 앞에서 함으로써 그에 준하는 영향력과 실질적 힘을 미국으로부터 인정받으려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막강한 화력을 지닌 대한민국의 군사력을 한미일이라는 군사협력체를 이용해서 일본 자위대 아래에 넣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부 때 시도하다가 일본은 물을 먹었고 당시 트럼프의 시각에서 일본의 가치는 최저였으며 한국의 이용 가치는 무척이나 높았었습니다. 트럼프의 외교 전면에 한국이 서주길 원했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미국이 일본을 패싱한다며 불만을 노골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일본은 다시 기회를 잡았습니다. 윤석열의 등장과 트럼프의 재선으로 다시 추진하고 성공을 확신했습니다. 일본의 확신은 윤석열이 계엄 여파로 파면당하고 이재명이 대선에서 승리하는 것으로 부서지기 직전입니다. 트럼프가 이재명 대통령을 컨트롤해주는 것에 한가닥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일본 총리 이시바는 한일 관계에서 일본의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는 정치적 소신을 밝힌 적도 있지만 자위대 아래 한국이 들어가는 한미일 군사안보 체계를 희망해온 사람이기도 합니다. 냉전시대 사고로 회귀해버린 트럼프 행정부는 다른 나라 돈으로 다른 나라의 수고로 미국의 군사 경제 패권을 견고하게 유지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 같은 미국의 의도를 파악했으며 자위대를 막강한 군대로 탈바꿈할 좋은 기회로 여기고 있습니다. 미국은 사실상 승인한 상태이며 일본의 꿈이 부풀려고 할 때 대한민국의 정치 환경은 일본의 바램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보도에는 많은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윤석열이 그토록 반중 혐오를 일으키고 북한을 자극하는 모습은 일본의 배경이 없다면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윤석열이 당선되고 바이든이 처음 방한했을 때 바이든에게 무엇을 약속했는지, 일본의 군함이 독도 해역을 들고 날 때 윤석열 정부와 대한민국 해군이 대응하지 못하고 아무런 조치 없이 침묵해야 했는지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이 한미일 군사동맹이라고 왜 주장했는지, 대한민국 군사정보를 일본에 자발적으로 공유했는지, 이런 의구심 많은 일들이 케이비에스 보도에는 대부분 빠져있지만 보도한 부분만으로도 한미일 군사협력으로 일본과 미국이 무엇을 원하는지, 대한민국이 어떤 처지가 되고 역할을 해야만 하는지 우리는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만 오천여 명의 주일미군, 중국을 둘러싼 지역에서도 작전을 펴는데 하와이 인도태평양 사령부의 지휘를 받습니다. 반면 주한미군 지휘권 일부는 유사시에 한미연합사령부로 넘어갑니다. 북한 대응 위주로 한반도가 별도의 정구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는 전략적 유연성을 내세워 해외 주둔하는 미군의 작전 범위를 조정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은 하나의 전구 구상을 먼저 꺼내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국에 호응하면서 아시아 지역에서 주일 미군의 영향력은 물론 일본의 위상도 높이려 하는 겁니다. 나카타니 겐 일본 방위상은 이 구상을 지난 이월 필리핀 국방장관을 시작으로 삼월엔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 지난달 초엔 인도 국방장관에게 설명했습니다. 특히 지난달 말 싱가포르에선 아시아 국가들 간 협력 강화를 뜻하는 오션 제안을 내놨습니다.
하나의 전구가 현실화되면 중국 주변과 타이완 지역도 주한미군의 작전 영역이 됩니다. 양안 분쟁에 주한미군이 투입될 수 있고 이에 중국이 반발하며 주한미군 기지, 즉 우리 쪽을 향해 위협을 가하는 상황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주한미군이 남중국 전선에 전략적 유연성을 가진 부대로 투입이 될 때에 한반도의 방어력이 약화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우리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이 미중 갈등과 양안 사태에 우리는 자동적으로 개입될 수밖에 없다.
일본은 최근 아시아 국가 가운데 처음으로 필리핀과 상호 접근 협정도 체결해 자위대 파견에 길을 열었습니다.